네, 안녕하세요. 저는 변리사스쿨 민법 강사 류호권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십육 년이죠. 그러니까 이십육 년 육십삼 회, 이십육 년 이월쯤에 보게 될 육십삼 회 대비 변리사 일 차 시험 준비를 위한 민법 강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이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coughs> 자, 피피티 자료 보시면서 하나씩 따라와 보시죠. 일단 그 뭐 오늘 이제 진행될 순서고요. 저 뭐 소개드렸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쓰는 포인트 민법, 그러니까 제가 쓰는 교재가 포인트 민법이다 보니까 포인트 민법 시리즈다 보니까 제 뭐 강사 소개 밑에 포인트 류호권 돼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교, 강, 교재 소개 드리고 이제 강의 소개 드리고 마무리할 건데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 보시죠. 자, 이제 저는 류호권이고요. 예. 그 뭐 경력은 뭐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이제 바로 이제 교재로 가실게요. 제가 쓰는 교재는 이제 포인트 민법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포인트 민법, 지금 보시는 게 포인트 민법 기본서, 그 다음에 포인트 민법 객관식, 그 다음에 포인트 민법 오엑스 지문집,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포인트 민법 기본서는 말 그대로 이제 이론서죠. 이론서, 그죠? 그래서 이 안에는 민법 규정과 판례들이 이렇게 이제 주로 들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세부적인 내용 좀 보시면 변리사 수험서 중 뭐 가장 풍부한 내용 돼 있는데 뭐 좀 두껍긴 합니다. 제 책이니까 변리사 시험 업계에 있는 수험서 중에서는 좀 자세한 편이에요. 그죠? 그래서 좀 뭐 천이십 쪽 정도도 이제 돼 있고, 그래서 아 그리고 요 이제 교재는 이십오 년 대비 교재인데 그 아직 뭐 이십육 년 대비는 안 나갔고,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천이십육 년 대비 교재 뭐 표지는 좀 바뀔 수 있습니다. 그죠? 뭐 내용은 근데 이제 어, 그 최신 판례 업데이트 되고 내용은 조금 개정이 있겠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다음 또 이제 그 보시면 민법의 중요 논점은 빠짐없이 정리하되 수험성, 수험 적합성 없는 난해한 이론과 학설은 정리돼 있는데, 이게 여러분 이제 민법 교수님 교과서를 보면은 이천 페이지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안에는 시험에 좀 출제되지 않는 난해한 이론이나 학설 대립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들어있죠. 그죠? 근데 이제 제 교재는 아무래도 이제 변리사 시험을 위한 수험서이다 보니까, 그죠? 시험에 나오지 않을 그 학, 그 견해 대립이나 학설 이런 거 좀 이제 배제하고, 그죠? 그래서 시험에 출제 가능성이 높은 조문과 판례 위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약서의 단점이 그, 그러니까 이제 그 너무 요약을 해놓다 보면 이렇게 내용이 좀 쭉쭉 끊기고 잘 읽어지지 않는 그런 좀, 예, 좀 단점이 있는데, 그래서 제 수험서는 요약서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읽듯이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좀, 예, 예, 줄거리 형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좀 돼 있다. 그래서, 예.
그 요약서의 그 요약서의 단점이라는 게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예, 단점을 좀 줄였다. 그죠? 대신 이제 제 책이 조금 이제 그 다른 책보다 교재, 다른 요약서보다 양이 조금 많은데, 예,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뭐 열심히 노력으로 해서 이렇게 좀, 예, 커버 되실 겁니다. 그죠? 근데 훨씬 안심이 되겠죠. 그죠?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 그 강사마다 교재를 쓰는 그 스타일이 또 다 있는데, 예, 저는 좀, 예, 좀 안심되게 조금 좀 coverage를 넓게 가져가는 뭐 이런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자, 그, 요게 이제 기본서고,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집인데, 요 객관식 문제집도, 예, 그 페이지 수 보시면 천이백육십팔 쪽 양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 민법 객관식은 그 양이 많고 두꺼워요. 그죠? 근데 요, 그 밑에 보시면, 예, 최신 기출문제 전체 반영된 주요 전문직 시험. 그래서 이 책은, 예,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민법 시험이 거의 대부분 그 반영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변리사만 반영돼 있는, 변리사 기출문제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죠? 예, 예컨대 뭐, 예, 변호사 시험 문제도 있고, 뭐 예전에 사법 시험 문제, 뭐 좋은 문제 같은 것도, 예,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 예, 사-, 같은 이제 기관인 산업, 예, 여러분들 이제 변리사 시험을 산업인력관리공단이라는 데서 이제 그 출제를 하는데, 예, 거기서 같이 출제를 하는 뭐 공인노무사 또는 감정평가사, 여기도 민법이 있어요. 그죠? 예, 그런 문제들, 그죠? 예, 이런 하여튼, 예, 이런 주요 전문직 시험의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 반영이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양이 많죠. 그죠? 그래서 이제 천이백육십팔 쪽 이렇게 양이 많고, 대신에 이것도, 예, 이거 뭐 잘 풀면, 그죠? 요 문제집 정복하고 가면은, 예, 뭐 이제 초고득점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죠? 음. 그래서 이제 변호사 시험도 이렇게 이제 반영이 다 돼 있고, 그죠? 예, 그래서 요 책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강의 커리큘럼 말씀드릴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좀 이제 공부가 좀 되신 이후에 이렇게 이제 접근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제 교재가 이제 포인트 민법 오엑스 지문집인데, 사실 우리 그 민법은 변리사에서 일 차 시험만 있어요. 그래서 객관식 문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 차에는, 그러니까 이 차가 논술형인데 민법은 이 차 시험 과목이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민법 공부를 이제 객관식 위주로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예, 조금 전에 보여드린 포인트 민법 객관식이 이제 총망라된, 그죠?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정복을 하고 가면 이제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재라 치면, 지금 보시는 요 포인트 민법 오엑스 지문집은, 예, 페이지가 육백구십이 쪽 반밖에 안 돼요. 양이 작죠. 그죠? 예, 그리고 요 포인트 오엑스 지문집은 변리사 기출문제와 변호사 시험 문제만 반영이 돼 있어요. 다른 시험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죠? 예. 그럼 제가 이거를 왜 그 객관식 문제집 말고 포인트 오엑스 지문집을 따로 만들었냐? 예, 저는 이제 기본 강의나 중급 강의 하면서도 그러니까 이제 처음엔 이론 강의를 먼저 하거든요. 처음에 이론 강의 먼저 하는데 우리 시험이 객관식 문제집 문제다 보니까 예, 처음에 이론 강의하면서도 저는 객관식 문제를 병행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처음에 기본 강의 들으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까 그 포인트 객관식 두꺼운 걸 같이 풀어나가면 예, 문제가 안 풀리고, 그죠? 예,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예, 변리사 기출문제와 예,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변리사 기출문제만 우리가 변리사 시험을 오지만 최소한 변호사 시험 문제까지는 다 풀고 들어가셔야 된다. 왜냐하면 변호사 시험 문제, 기출문제, 기출문제 분석을 해보면 변호사 시험에 출제됐다가 변리사 시험 기출문제로 들어오는 문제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풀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변리사 시험이지만 변호사 기출문제까지는 최소한 예, 좀 풀고 들어가야 된다. 그죠? 예, 그런 취지에서 다른 시험은 다 배제하고 변리사 시험, 변리사 기출문제하고 변호사 시험 문제만 이 오엑스 지문집에 들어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양이 작고, 그리고 아까 그 포인트 객관식 문제집은 이제 문제 원형대로 일 번, 우리 오지선다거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지문 중에 정답 골라내면 되는 건데, 예, 그 객관식 문제집은 그 오지선다 원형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오엑스 지문집은 그 지문을 하나하나 떼어가지고 그 이론의 순, 그러니까 이제 오지선다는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처음 공부할 때 어려운 게 뭐냐면 막 앞부분, 뒷부분에 있는 지문들이 한 문제에 다 섞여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대로 공부도 안 쓴 상태에서 보면은 좀 힘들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요, 예, 최소한의 필요한 우리 변리사 기출문제와 변호사 기출문제를 지문을 다 떼어가지고 예, 기본서 이론, 이론서 있잖아요. 기본서 순서대로 배열을 했어요. 지문을 떼면 그게 가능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순, 그 포인트 민법 기본서 순서대로 배열해서 효율적인 복습 및 학습이 가능하다. 그죠? 그래서 자, 예, 요렇게 이제 일단 교재 세 가지 말씀드리고, 예, 조금 자세한 거는 이제 강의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육십삼 회 대비 이제 교재 소개 끝났고, 그러니까 제 교재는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육십삼 회 대비 일 차 민법 커리큘럼 이제부터 말씀드리면, 예, 지금 이제 삼월에 기본 강의죠. 삼월에 기본 강의 시작해가지고, 예, 일월, 우리 시, 시험은 일 년 단위로 돌아가니까 일 년에 한 번 시험 보거든요. 그래서 일 차 시험은 주로 이월 셋째 주쯤 봐요. 그래서 예, 주로 이월 셋째 주쯤 보기 때문에 그 전, 그러니까 이십육 회 시험이면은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삼월에 기본 강의 시작해가지고 이십육 년 일월에 변호사 시험 기출문제, 요게 이제 마지막 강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 년 커리큘럼이에요. 그죠? 그래서 예, 차근차근 보시면 제일 처음에 하는 게 예, 삼월에 하는 기본 강의입니다. 그죠? 제일 기본적인 강의고, 그래서 이제 삼월에 기본 강의부터 시작, 예, 시작을 하는데, 이 강의는 에, 그 민법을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민법이라는 게 독학을 하기 참 어려운 과목입니다. 여러분들이 교재를 뭐 어떤 교재든 민법 교재를 사서 보시면 이게 사실 뭐 외국어 보는 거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강의의 도움을 좀 받아야만이 좀, 예, 이해를 해서 이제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기본 강의는 이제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뭐 민법을 한번 이상 보신 분들은 그 기본 강의 띄워놓고 이렇게 재시생 뭐 이렇게 이제 중급 강의부터 가시면 되는데, 예, 민법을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기본 강의를 따라오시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기본 강의 교재는 조금 전에 봤던 포인트 민법, 예, 기본서, 이론서 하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민법 오엑스 지문집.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이론 강의, 기본 강의 하면서도 음, 그 객관식 문제를 좀 병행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예, 제 생각은 이 기본 강의, 중급 강의는 이론 강의거든요. 그럼 객관식 문제 하나도 안 건드려요. 계속 이론 강의만 하다가 그럼 객관식 언제부터 보냐? 예, 보통 이제 팔월에 객관식 강의 시작하는데 팔월에 부서야, 팔월부터야 비로소 이때부터야 그냥 그 객관식 문제집, 기출문제 같은 걸 접근을 한단 말이죠. 그죠? 예, 그러면 저, 제가 생각할 때는 음, 이때 그냥 요 두꺼운 객관식 문제 자꾸 풀라고 그러면 좀 부담스럽다. 그죠? 그래서 저는 예, 그 기본 강의 하면서도 그 오엑스 지문집, 그러니까 그 기본 강의하면서 제가 오엑스 지문집 일부러 얇게 만들어놨다 그랬잖아요. 필요한 것만 넣어놓고, 예, 기본서 순서대로 배열해가지고 우리 기본 강의, 이론 강의 들으면서 같이 나갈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예, 기본 강의를 이제 하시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민법은 예습이 필요 없어요. 보고 오셔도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그죠? 그래서 바로 수업 들어오시면 되는데, 대신 복습은 매우 중요하죠. 예, 복습은 반드시 밀리지 않고 나간 부분 확실하게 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제가 만약에 이제 기본 강의 일 회를 강의를 했다. 그러면 그 나간 진도 부분을 집에 가셔서 기본서 회독을 하시고, 그죠? 기본서 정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오엑스 지문집 그 진도 나간 부분만큼 여러분들이 풀어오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회 강의 때 제가 일 회 강의 때 여러분들 풀어오신 거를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시간 내서 객관식 문제를 풀어드리고, 기출문제죠. 거의 대부분 이제 변리사, 변호사 기출문제, 기출문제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진도 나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특징이 그 기본 강의하면서도 기출문제 정도는 최소한 같이 본다. 그죠? 그래서 기본 강의 때도 그렇게 할 거고 중급 강의 때도 그렇게 하면은, 예, 이미 객관식 강의 들어왔을 때 오엑스 지문집은 예, 두 번 정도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 기본 강의 시즌이나 기-, 중급 강의 시즌에 객관식까지 조금 기출문제까지 풀고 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복습할 양이 조금 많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그거를 잘 해놓으면은 이때 가서 매우 도움이 된다. 그죠? 왜냐하면 이게 아까 천이백 몇십 페이지 두껍다 그랬는데 이미 그 절반 정도 되는 거는 다 풀어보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죠? 예, 그러면 음, 예, 나중에 이제 마무리 갈 때, 마무리 갈수록 여러분들이 시-, 시간이 부족한데, 이렇게 이제 객관식, 우리, 예, 시험이 일 차 시험은 객관식이라고 그랬잖아요. 객관식 문제를 잘 맞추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 이 기본 강의, 중급 강의 때부터 이제 객관식 지문, 기출문제로 이렇게 병행을 하자. 예, 그게 이제, 이제 강의의 특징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삼월에 기본 강의 시작하는데, 이 기본 강의가 오십 회, 대부분 한 오십 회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월화수목금 오 회씩 십 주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기본 강의 수강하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중급 강의는 삼십오 회쯤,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 강의는 또 이십오 회쯤. 이게, 예, 한 번, 이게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니까 이제 한 번 보는데 걸리는 시간은 조금씩 줄어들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시간 줄여나가면서, 예, 여러분들이 이제 그 반복해서 이렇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예, 이 그 긴 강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십 회, 삼십오 회, 이십오 회 이렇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강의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 객관식 강의 끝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마무리 단계라고 하는데, 이, 이 뒤로는, 그러니까 이제 시월부터는, 예, 시월부터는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시월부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이 기본 중급 객관식 강의 거쳐서 이제 그 배워왔던 지식들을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자기 걸로 만드는 시간이 시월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월 이후에는 긴 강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시월 이후에는 특강 형식으로, 이 실전 조문 강의도 특강입니다. 그래서 한 팔 회, 팔 회, 막 오십 회, 뭐 삼십오 회, 이십오 회 이렇게 하다가 팔 회. 그죠? 이건 이제 조문만. 여러분들이 이제 앞부분 하다 보면은 이제 조문이 좀 희미해지고 그래서, 예, 그 조문 강의를 시월에 좀 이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엑스 지문집 강의가 저것도 이제 그 시월쯤 이루어지는데, 저거는 우리 이제 기본 강의, 중급 강의 수강하신 분들은 이미, 이미 두 번씩 다 봤죠. 그죠? 예, 그죠? 그래서, 예. 근데 이제 그 시월쯤 됐는데 아직 민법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리고 최종 정리가 혼자서는 이제 최종 정리를 하기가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죠? 그래서, 예, 이렇게 이제 혼자서 최종, 최, 최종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좀 버거우신 분들은 좀 오엑스 지문집 최종 정리 강의를 활용하셔갖고 최소한, 예, 기출문제라도, 예, 그 강의와 함께 이제 정리를 한번, 예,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 예, 그래서 오엑스 지문집 최종 정리는 저거는 한 십오 회 이상 좀 걸려요. 그죠? 그래서 저거는 근데 필요하신 분만 들으면 된다. 그죠? 그래서 예, 자기 혼자, 그러니까 원래 이 시월 이후에는 자기 혼자 이제, 예, 그때, 그때까지 배웠던 걸 정리하는 과정이어야 되는데, 그게 좀 혼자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좀 도움을 받아서 좀 해보자. 그런 취지가 저 오엑스 지문집 최종 정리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십이월의 최신 판례 강의는 이건 필수입니다. 이게, 예, 그 최신 판례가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대법원은 판례를 계속 쏟, 쏟아내요. 이 판례라는 게 대법원 판결문 말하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매년 대법원 판결문이 새로 나오는데 그게 이제 우리 시험 범위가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시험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나온 최신 판례들이 그 시험 범위에 포함이 돼요. 그죠? 그리고 지문도 이제 뭐 많게는 뭐 두세 개 지문 또는 뭐 적으면 뭐 한두 개 지문 이렇게 또 이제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최신 판례 그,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삼월에 기본 강의를 하는데 삼월 이후에도 판례가 쌓인단 말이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을 모아서 이제 십이월에 마지막으로는 한번 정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게 이제 뭐 다음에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는, 예, 반드시 이제 수강하셔야 되는 건 필수적인 강의다. 근데 이 회입니다. 이 회. 딱 이 회. 특강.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진도별 모의고사도 오 회. 이거는 뭐냐면, 예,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민법은 총 네 단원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민법 총칙, 물권법, 채권 총칙, 채권각론 네 단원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예, 그 처음에는 민법 총칙 일 회. 예, 시험 보고, 그러니까 실제 시험이랑 똑같이 사십 문제 시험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 강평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둘째 날은, 예, 물권법 시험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강평해드리고, 그죠? 이런 식으로, 예, 오 회. 마지막에 이제 마-, 첫째 날은 민법 총칙, 둘째 날 물권법, 셋째 날 채권 총칙, 넷째 날 채권 각칙, 그 다음에 마지막 날은, 예, 전범위. 이렇게 해갖고, 예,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에 실전 연습하시라고. 그죠? 그래서 진도별 모의고사 일, 이, 삼, 사, 오 회 이렇게 이제 하고, 예, 여러분들은 이제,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와서 한 시간 시험, 그 칠십 분 시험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모의고사 좀 해설 좀 해드리고, 예, 그러고 이제 가시면 됩니다. 그죠? 요런 강의. 그래서, 예, 예, 여기까지 말씀드렸지만 대부분 특강이다. 그래서 요 시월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강의에 부담 없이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집중하셔야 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 뒤로는 이렇게 특강 형식으로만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일월이 변호사 시험인데 이건 뭐냐면, 예, 우리 이십육 년 이월에 변리사 시험 본다 그랬잖아요. 이십육 년 일월에 변호사 시험도 봐요. 그죠? 예. 그 당해 기출문제가 일월에 나왔던 지문이 이월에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월에 변호사 시험에 나왔던 문제가 이월에 우리 시험에 나오는 지문도 있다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이 변호사 시험 문제가 우리가 이제 변리사 시험 치르기 전에 가장 이제 최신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이 변호사 시험 기출문제가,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딱 일 회 합니다. 일 회. 일 회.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변호사 시험 보는데 그 시험 문제 따끈따끈하고 기출문제를 가져다가 여러분들한테 해설을 제가 해드리는 그런 강의가 돼요. 되셨죠? 그죠? 그래서 요러면 이제 전체 강의가 이제 일 년 커리큘럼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되셨죠? 그죠?
예, 그 다음부터 이제 보실 거는 뭐 이제 그 세부적인 내용들인데, 제가 이미 그 처음에 이제 쭉 쭈르 하면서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여러분들 봐주시고, 그래서 저는 일단 기본 강의하고 중급 강의 모두 이렇게 객관식 지문 그 기출 오엑스 지문집 요걸 이제 병행을 해드린다, 그죠? 그래서 기본 강의, 중급 강의 수강하시면서도 이렇게 우리 기출 문제는 풀고 가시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그 전체 그림에서 나왔지만 기본 강의, 중급 강의, 객관식 강의 이렇게 이제 세 번이잖아요. 요걸 이른바 삼 회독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민법은 이제 회독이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 강의할 때 일 회독, 예, 중급 강의할 때 이 회독, 예, 객관식 강의할 때 삼 회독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중급 강의는 요거는 뭐, 예, 그 처음 민법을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다 그러면 기본 강의 수강하시잖아요. 그럼 중급 강의는 사실 기본 강의 수강했으면 거의 똑같은 내용을 강의하기 때문에 중급 강의는 뭐 굳이 안 수강을 안 하셔도 되긴 해요. 그죠? 그럼 이제 자기가 이제 혼자 해도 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혼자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아직은 부족한 것 같다 그래서 중급 강의도 같이 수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그건 이제 여러분들 선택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객관식 강의는 그래서 이제 삼 회독 때쯤 될 때 요 객관식 문제를 풀게 되는데, 그 객관식 강의에 대해서 이제 수험생들이 주로 이제 말씀하시는 게, 아니 뭐 객관식 문제가 내가 혼자 풀면 되지 뭐 강의 뭐하러 듣냐 이러시는데, 제가 보고 보면 이제 문제를 잘못 푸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객관식 문제를 풀 때, 기출 문제를 풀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출제자 의도 파악이에요. 출제자 의도 파악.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문제에 파묻혀 가지고 이제 그런 걸 잘 못 보지만, 저 같은 강사 같은 경우는 이제 기출문제 분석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출제 경향이 어떻게 되고 출제자가 이걸 무슨 의도를 가지고 출제했는지 이런 거까지 좀 찝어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객관식 강의는 조금 필수적으로 좀 수강을 해주시는 게 저는 이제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 강의, 중급 강의, 객관식 강의 삼 회독. 자, 이거는 이제 그 삼 회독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꾸준히 이제 꾸역꾸역 따라오셔야 돼요. 강의 수강하시면서. 그러니까 강의의 도움을 받으면서 꾸역꾸역 이제 그, 예, 따라오시면 된다. 그죠? 그 다음부터는 마무리라고 그랬죠. 이제 실전 조문부터는 여기부터 시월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하면서 필요한, 필요한 강의를 이제 특강을 수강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실전 조문 강의가 예, 아까 대법원 판결문이 판례라고 그랬잖아요. 실제 민법 시험에서 판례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예, 제일 많이 나온다고 판례만 하다가 나중에 조문이 약해져 가지고 예, 조문 많이 틀리고, 그래서 결국 예, 당락은 조문 문제에서 좌우되는 예, 그런 경우를 많이 봐요. 그래서 예, 요 시월쯤에 시간에 쫓겨서 이제 판례만 보고 조문을 등한시하는 수험생들을 위해서 이 조문 강의를 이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린다. 그죠? 그래서 출제 비중은 판례가 높지만 판례를 알기 위해서는 조문부터 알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조문을 튼튼히 해주면 그 위에 판례를 쌓아나가는 게 매우 쉬워져요. 그죠? 그런 취지에서 요 시점쯤에 조문 특강을 한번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엑스 지문집으로 최종 정리 특강은 요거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혼자, 원래 혼자 하셔야 되는데, 그죠? 예. 잘 안 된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같이 예, 오엑스 기출문제집, 그 변리사 기출문제집이나 변호사 기출문제 요걸 가지고 같이 최종 정리를 한번 해드린 그런 강의다. 그 다음에 이제 최신 판례는 반드시 수강하셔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기본 강의, 중급 강의 이후에 쌓이는 판례들, 완전히 새로운 판례들이에요. 그죠? 그걸 이제 한번 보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이제 이 년, 이, 그 이 년분 해드리는데 이 회면 끝납니다. 이 회면. 예, 딱 이 회면 끝나니까 요건 이제 수강을 하셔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진도별 모의고사는 아까 이제 실전 연습하려고 하려고 이제 우리 오 회분 그 모의고사 분량을 이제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회 해가지고 모의고사 푸시고 해설 강의 들으시고 이렇게 하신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실전 연습과 함께 또 이제 이 진도별 그 조금 전에 이제 그 최신 판례 강의 했잖아요. 그죠? 이 최신 판례 강의를 했을 때 강의만 들어가지고는 이게 실제 문제 나왔을 때 적응이 좀 힘들어요. 적응이. 그래서 제가 그 최신 판례들을 요 진도별 모의고사에 반영을 해서 문제를, 문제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예, 최신 판례 강의 수강하시고 그 다음에 진도별 모의고사에서 그, 그 배운 최신 판례를 여기서 문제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런, 예, 그렇게까지 다 하시면 그 뭐 아주 뭐 초고득점 이렇게 좀 예, 노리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제 좀 하시는데, 그래서 실전 연습과 함께 중요 최신 판례를 반영한 지문을 이렇게 연습시켜 드리는 그런 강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오 회. 그 다음에 이제 변호사 기출문제 아까 말씀드렸죠. 그죠? 바로 변리사 시험 보기 전에 가장 최근에 보는 실제, 우리 그 실제 민법 변호사 시험 있잖아요. 그죠? 그 문제를 가져다가 여러분들이 혼자 보기는 어려우니까 제가 이제 문제를 가져다가 해설하고 이렇게 해드리는 그런 이제 일 회입니다. 일 회. 딱 일 회. 그죠? 요것도 이제 반드시 이게 그 변호사 시험이 그 의외로 변리사 시험에 많이 들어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십육 년 일월에 치러지는 변호사 시험 민법, 민사법 기출문제를 이렇게 제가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설을 해드리는 이런 이제 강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년 커리큘럼이 끝나고 요게 이제 일월이니까 그 다음 달 이월에 이제 여러분들 시험 보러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그죠? 예. 그래서 저도 뭐 이제 뭐, 뭐 올해 이 분야에서 오래 온 뭐 강사지만, 저는 항상 이제 여러분들 합격을 위해서 이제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오늘 이제 그 저희 종합반을 생각하시거나 저희 민법 커리큘럼을 따라오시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이제 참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졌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그 변리사 시험에 진입하시면 정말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달리셔야 됩니다. 이 시험이 만만한 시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그, 예, 하셔가지고, 물론 그 과정은 매우 어렵습니다. 일 년 수험 기간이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처음에 변리사 시험 진입하면서는 아주 굳은 각오를 가지고 내가 열심히 해갖고 한번 자격증 한번 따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오시겠지만, 예, 순간순간이, 예, 아니 매일매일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만 해야 되는데 그게 쉽겠어요? 그게 어렵죠. 그죠? 그래서 예, 밥만 먹고 공부는 공부만 해야 되는 이런 시간들이 순간순간 매우 어려울 겁니다. 그죠? 예, 그럴 때마다 예, 그 처음에 가졌던 굳은 각오를 이제 되새기면서 끝까지, 그죠? 예, 예, 제가 그 예, 말씀드린 요 일 년의 기간을 잘 보내신 분들이라면 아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항상 수험생 여러분들 응원하고, 예, 그리고 예, 다음에 이제 실제로 민법을 강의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예, 그러면 이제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실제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